안녕하십니까, 매드베스의 김태공입니다. 제가 저번 달 말에 이 다원의 라이트로 릴을 정비를 보냈어요. 핸들이 조금 문제가 생기고 이 선바에 문제가 좀 있어서 AS를 보냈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또 그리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정비를 해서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실제 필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얼마나 좋아졌나 체감을 해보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여긴 집 근처에 있는 곳인데요. 도남지라는 저수지인데 수몰나무랑 이런 말풀 같은 커버들이 굉장히 아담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. 지금 돋아 올라오고 있는 시기긴 한데 조금 더 지나서 5, 6월달쯤 되면 가물치도 굉장히 많고 배스도 상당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저수지입니다. 여기서 낚시하는 방법은 저런 나무가지 사이에 밑에 쪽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저 앞쪽은 그냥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애들이 사이드로 좀 몰리거든요. 산란철도 다가오고 했으니까 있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저렇게 나무 밑으로 들어갔다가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아예 나무에 바싹 붙어 있는 경우도 많은데 아직은 수온이 덜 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애들이 없습니다. 본사의 릴은 굉장히 튼튼합니다. 이 드랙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어떤 어종을 끌어내더라도 라인이 못 버티면 못 버텼지 어떤 릴 때문에 밀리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굉장히 좋았고, 특히나 이 브레이크 시스템 자체가 듀얼입니다. 이 원심하고 마그네틱이 분리되어 있지만은 이 두 개 다 같이 먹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조종하는 사람의 어떤 역량에 따라서 굉장히 정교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. Skipping을 해보니까 상당히 지금 위에 청태나 말풀이 돋아나 있어서 마찰이 많이 생김에도 불구하고 백래시 없이 굉장히 원하는 만큼 잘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수리하기 전보다 훨씬 더 수리도 잘 됐고 굉장히 만족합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위쪽으로 한번 던져 볼게요. 어느 정도 거리가 나오는지.
스풀의 라인이 한 반 정도 나갔거든요. 뭐 거의 전혀 불편함 없이 아주 편안하게 다 날아갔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수리하기 전보다 훨씬 더 손에 감기고 캐스팅할 때도 더 편해진 것 같습니다. 수리를 잘 해주신 다원이엔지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활동하는 어떤 대구 주변에서 마이더스 플래티넘을 특히나 많이 활용들 하고 계세요. 왜냐하면 여기 buzzing하는 어떤 필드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강한 드래그나 좀 더 좋은 신뢰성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라이트로 릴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더 정교한 부분도 있고 또 손에 감기는 거라든지 활용성 자체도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써볼 거고요. 지금 신제품이 나왔다고 들었습니다. 한번 기회가 되면 구입을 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매드베스의 김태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